일룸팅클팝 영상, 건강간식 대용량 비교, 동결건조 과일칩과 건조망고 슬라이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맛과 영양, 가성비까지 꼼꼼하게 비교해봅니다. 5위입니다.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한 번에 18종의 영양 가득한 믹스칩을 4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좋고 사은품 증정의 기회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5가지 과일의 달콤함을 한입에 딸기, 파인애플, 복숭아, 무화과, 사과를 동결건조하여 영양과 맛을 그대로 담았습니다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과일칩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상큼함 가득 1kg 대용량 동결건조 딸기칩. 설탕 함량은 낮춰 더욱 건강하게 즐겨보세요. 바삭하고 쫀득한 식감, 아이 간식과 베이킹 재료로도 최고예요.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새콤달콤 과일 풍미 가득, 딸기, 파인애플, 복숭아, 무화과, 사과를 동결건조하여 영양과 맛을 그대로 담았습니다. 6% 할인된 가격으로 신선한 과일칩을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새콤달콤 곰곰 건조 망고 슬라이스 5팩을 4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망고의 풍미를 그대로 담아낸 건강 간식.